안녕하세요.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입니다. 오늘도 정말 중요한 업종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조선업인데요. 시작하기 앞서 해당 영상은 8월 21일에 녹화된 영상임을 안내드립니다. 연휴 이후 국내 증시가 급락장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조선주들만 강력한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어요. 현재 조선주들의 강세 흐름 배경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할 조선 대장주 종목들까지 체크해드리겠습니다. 녹화 날짜인 21일 잭슨홀 미팅이 이어집니다. 관세 인플레이션 우려가 확산되고 있어요. 올해 상반기 상승세가 주춤했던 부분도 트럼프 관세 때문이었죠. 글로벌 증시의 상승 흐름이 멈췄는데 우리나라는 미국 증시가 저조한 흐름을 보이는데도 세계 1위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미국 증시 영향을 받지 않는 정부 정책 수혜주들, 조선, 방산, 대형주들의 급등이 진행되면서 증시가 굉장히 강력하게 나타났어요. 관세 무풍지대의 수혜를 받은 거죠. 조선업이 미국 해군 함정부터 LNG 선박까지 미국의 대규모 투자를 받을 예정입니다. 미 해군의 신규 선박 건조까지 포함해서요. 지금까지 미 해군과의 계약이 기존 노후 선박들을 고치는 계약들이었다면 현재 미국 정부가 신규 선박 건조도 법적으로 풀어주려고 합니다. 미 해군의 함정들, 공격형 함정들 같은 경우는 안보 문제 때문에 미국 조선소에서 미국 기업들이 만들어야 된다고 미국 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이걸 지금 미국 의회에서 없애고 한국에게 동맹국으로서 맡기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선주 2차 랠리 기대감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미 조선동맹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아까도 언급드렸다시피 21일부터 23일까지 잭슨홀 미팅이 진행됩니다. 주요국 중앙은행장부터 재무장관 등 주요 경제계 인사들이 총출동해서 세계 경제 통화 정책들을 의논하는 자리인데요. 파월이 9월 FOMC, 9월 금리 결정이 진행되기 전 마지막 공개 발언이 진행되는 자리라서 매우 중요합니다. 현재 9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90% 이상 반영하고 있어요. 현재 미국 경제가 쉽지 않고 상반기 나타났던 인플레 지표들이 인하된 것을 보이고 있거든요. 정부도 연준 쪽에 지속적으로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를 진작했어도 모자랄 판에 빨리 내려야 된다는 압박들이 진행되고 있어요. 현재 FOMC 전까지 이번 주가 중요한 구간입니다. 8월 일자리부터 물가 지표까지 주요 지표들이 연달아 발표되거든요. 미국 증시는 이미 9월 금리 인하가 확정되어 있어요. 이걸 넘어서서 0.5포인트의 빅 컷 가능성까지, 원래 0.25포인트 낮추는데 이걸 넘어서 0.5포인트 빅 컷 가능성까지 반영하고 있습니다. 너무 쓸데없이 낙관론이 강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더불어 관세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다시 확산되고 있습니다. 8월 미국 소비 심리도 하락했고 금리 인하 가능성을 굉장히 높였던 CPI 소비자 물가지수는 굉장히 좋았는데 연휴간에 발표된 생산자 물가지수 PPI가 시장 전망을 굉장히 크게 뛰어넘었어요. 인플레이션 우려가 다시 확산되고 있습니다. 2022년 3월 전 세계 인플레이션 우려가 극대화됐던 이때 이후로 거의 3년 이상 만에 가장 큰 폭의 PPI 상승세를 보여줬어요. 현재 물가 우려가 되다 보니까 관세가 엄청나게 올라간다고 해서 생산자들이 원자재를 미리 해외에서 수입해 놨습니다. 생산자가 재고를 확보하는 과정에서 재고 확보 움직임들이 단박에 몰리니까 원자재 가격도 올라가고 운임료도 상승했어요. 그러면서 PPI가 올라간 것으로 볼 수 있거든요. 현재 중국까지 우회하면서 주요 원자재를 중국이 다 잡아먹고 있어서 중국을 우회하면서 원자재 구매 비용들까지도 증가했습니다. 물가가 많이 올랐어요. 현재 생산자들이 올라버린 원자재를 통해 물건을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죠. 물건을 만들고 아직 팔기 전입니다. 생산자가 먼저 관세 부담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 생산자가 관세를 전부 부담하려고 하지는 않겠죠. 당연히 소비자들에게 전가해야 되는데 아직 물건을 재고를 확보하는 과정에서 판매를 안 했어서 소비자에게는 이 부분이 아직 영향을 끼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CPI는 괜찮았는데 PPI가 급등해버린 결과입니다. 상반기에도 사실 관세를 갑자기 때린다고 하면서 미국 증시가 난리가 났었죠. 원래 주식시장과 반대 개념으로 움직이던 채권시장도 미국 증시가 급락하는데 채권까지 급락하는 기이한 형태가 나타났어요. 미국 자산의 신뢰도가 급락한다고 생각하는 모습들이 나타나면서 트럼프가 한 발자국 물러섰죠. 아, 이거 장난 아니구나. 큰일 날 수 있겠구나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번에 다시 압박을 가하고 있는데도 이런 물가 지표들이 살아나고 있어요. 증시가 너무 과도하게 낙관론이 펼쳐져 있고 9월 금리 인하가 확정되어 있는 식으로 증시가 8월 달에 반등이 굉장히 강력하게 나타나고 사상 최고가 랠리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한 조정 가능성을 지금부터 연말까지 주의하면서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미국 증시 상승세 둔화 가능성은 매우 높아졌고 조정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거기다 중국과의 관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어요. 올해 상반기가 바로 미국 관세 무풍지대 수혜 업종이 유럽이건 우리나라건, 특히나 방산 같은 경우도 중국, 미국으로 수출되는 것이 아니다 보니까 관세 무풍지대죠. 독일도 방산주 폭등, 우리나라도 방산주가 폭등했습니다. 조선업이 슈퍼사이클에 접어들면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조선업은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수출하는 업종이라서 미중 관세 영향을 받지 않거든요.
그래서 관세 무풍지대 수혜를 받으면서 초강세 장세가 나타났습니다. 미국 증시는 빠지는데 독일 지수, 우리나라 지수는 엄청난 상승세가 나타났죠. 특히나 우리나라는 코스피 5000 정부정책 수혜 기대감에 따라 증권, 은행, 보험, 금융주들에다가 배당소득까지 기대감이 나타나면서 지주사들까지 배당 높은 기업들이 폭등했어요. 조선, 방산, 원전 같은 무풍지대 수혜 업종이 금융지주사들과 함께 관세와 전혀 연관이 없어서 초강세가 이어지는 대형주 폭등 장세가 나타났습니다. 지수가 사실 국내 증시는 원래 이끌어가는 애들이 반도체죠. 근데 걔네들이 급락을 하는데도 지수가 올라가는 좀 기이한 시장이 펼쳐졌어요. 최근에 이런 상황들이 나타나다 보니까 반도체는 미국 증시와 커플링 되면서 진행되는데 지금 이런 애들이 올라가면서 최근에 우리나라 증시는 미국 증시와 디커플링 되는 것을 넘어서 반대로 움직이는 경향까지 나타났습니다. 현재 미국 증시 조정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지점입니다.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이 금리 인하 없다는 식의 매파 발언이 나오는 순간 지금까지의 낙관론이 한방에 무너집니다. 조선주 쪽으로의 전세계 수급이 집중되는 흐름들이 다시 연출될 수 있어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방 들어오지 않으신 분들 계시나요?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는 매일 이런 세력 분석 자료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거든요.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에서 텔레그램 링크로 들어오시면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까지 정확하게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매일 오전 장 시작 전 브리핑, 오후 장 마감 후 시장 정리와 내일 전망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 고심해서 알려드리는 차익남 특별 종목 추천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현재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조선소를 재건하는 것을 국정 핵심 과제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미국은 해군 함정을 신규 건조하거나 유지하고 보수하는 능력들이 떨어져요. 현재 해군의 주요 프로젝트는 대부분 2년에서 3년 정도 지연 상태입니다. 앞으로는 군사적인 경쟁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경쟁도 치열해질 예정이에요. 특히 북극항로 개발을 놓고 미국이 러시아, 중국, 그리고 노르웨이 같은 북유럽 국가들과 본격적인 경쟁을 벌이게 됩니다. 이런 북극항로 개발에는 첨단 선박 기술이 필수적이에요. 극한의 추위와 빙하를 뚫고 다닐 수 있는 특수 선박이 필요하거든요. 문제는 미국의 조선소 역량이 굉장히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트럼프가 덴마크에게 그린란드를 팔지 않으면 점령하겠다는 강경한 발언까지 하고 있어요. 말 그대로 힘으로 밀어붙이겠다는 거죠. 이렇게 미국이 강력한 압박을 가하려고 하는데 정작 미국 해군력은 많이 약해진 상태예요. 조선소는 거의 망가져 있고 해군 함정들도 15년 이상 노후 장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위협을 가해봤자 별로 무섭지 않겠죠. 그래서 미국이 해군력을 다시 키우려면 선박이 정말 중요해졌어요.
군사적으로도 그렇고 북극항로 같은 경제적 개발에서도 첨단 선박이 필수거든요. 이런 이유로 미국 조선 재건 프로젝트가 국가 핵심 과제로 떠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미국 상원 의원들이 직접 한국에 와서 조선업체 관계자들을 만나고 있어요. 해군 함정을 함께 만들 수 있는 방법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원래 미국 법으로는 해군 함정을 미국 기업이 미국에서만 만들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이 법을 바꾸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게 미국 조선소를 다시 살리는 것보다 한국과 협력하는 게 훨씬 빠르고 비용도 적게 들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기존 함정 수리만 한국에 맡기려고 했어요. 하지만 이제 새로운 함정 건조까지 한국이 맡게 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미국이 새 함정을 직접 만들 능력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한국으로 물량이 넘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 기술 이전입니다. 미국의 최고 수준 군함 기술이 우리나라로 들어오게 되면서 국내 조선업체들의 기술력이 한 단계 더 올라가게 돼요. 앞으로 수백조 원 규모의 미군 함정 시장을 한국이 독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고객인 미 해군을 확보하게 되는 거죠. 조선업계는 설비 투자를 굉장히 신중하게 해요. 과거에 큰 손해를 본 경험이 있거든요. 2000년대 초 조선업이 호황이었을 때 그때 이후로 10년 넘게 조선 3사가 적자에 시달렸어요. 겨우 작년에 13년 만에 처음 3사 모두 흑자를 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냐면 호황기 때 전 세계가 조선소 생산 능력을 너무 많이 늘렸어요. 그러다가 중국과 저가 경쟁이 시작됐죠. 해양 플랜트도 마찬가지로 가격 경쟁이 치열해졌고요. 생산 능력은 늘려놨는데 주문은 갑자기 끊어졌어요. 그래서 조선소들이 줄줄이 망하기 시작한 거죠. 지금도 조선 3사의 도크는 가득 찬 상태예요. 하지만 과거 경험 때문에 함부로 생산 능력을 늘리지는 않고 있어요. 대신 좋은 조건의 주문만 골라서 받는 선별 수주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수익성은 좋아지지만 매출을 크게 늘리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미 해군 프로젝트가 중요한 건데요. 이건 별도의 특수한 사업이라서 기존 상선 사업과는 다르게 접근할 수 있거든요. 미중 패권 경쟁이 에너지 분야까지 확산되고 있어요. 미국이 주요 에너지 프로젝트에서 중국산 플랜트나 LNG 선박을 의도적으로 배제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도 한국 조선소들은 여전히 신중합니다. 상선 부문은 좋은 주문만 골라받는 선별 수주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미국 함정 프로젝트는 완전히 다른 얘기예요. 이건 기존 상선 사업과 별개의 특수 사업이거든요. 새로운 고객이 추가되는 개념이라서 과감하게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조선소들이 돈이 없어서 투자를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잘못 투자했다가 과거처럼 망할까봐 조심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미국 함정 사업이 확정되면 얘기가 달라지겠죠? 대규모 투자를 해도 안전하니까 매출이 한 번에 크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미국에 직접 조선소를 짓기도 하고 국내에 놀고 있는 조선소도 활용할 계획이에요.
군산 현대중공업 조선소 같은 곳에서 함정 수리뿐만 아니라 신규 제조까지 하게 될 거예요. 결국 두 가지 수익원이 생기는 거죠. 기존 상선 사업은 선별 수주로 수익성을 높이고 여기에 고부가가치 함정 사업까지 더해지는 겁니다. 전 세계의 투자 자금이 조선주로 몰리고 있는 상황에서 잭슨홀 미팅을 계기로 조선주 2차 랠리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어요. 자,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종목들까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대한조선입니다. 글로벌 조선업계 최고 수준의 영업이익률 20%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중연료 추진기술부터 탄소포집 설비 같은 친환경 선박 설계 기술들을 다수 확보하고 있어요. 내년에 일반 유조선 대비해서 선가가 50% 이상 비싼 셔틀 탱커 건조에 돌입합니다. 차트를 보시면 상장했던 때의 금액이 88,000원입니다. 그 이후로 77,500원 최저점 바닥을 다지고 나서 다시 116,300원 고점을 만들어줬죠. 거대한 음봉으로 상승세가 마무리되면서 지금 해당하는 가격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 지금 가격대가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상장 가격과 저점에 가까웠다는 겁니다. 이렇게 바닥이 확실한 차트에서 저점에 머물고 있으면 회사만 튼튼하다면 상승할 가능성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타이밍 저점 구간에서 조선업황이 굉장히 좋은 상황이니 이런 신규 상장주들 반등 타이밍 노려보면 단기 급등까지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삼영엠텍입니다. 조선엔진 필수 부품, 메인 베어링 서포트를 생산하고 있는데요. 디젤 엔진부터 LNG 엔진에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해당 부분 글로벌 점유율 1등으로 독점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HD 현대중공업이나 많은 엔진 쪽으로 들어가는 것은 전량 수주를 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한화엔진이나 중국 엔진사 같은 글로벌 기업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전부 다 납품을 하고 있는 세계적인 기업입니다. 나아가서 플랜트 밸브 같은 기자재도 제조하고 있고 원전 쪽으로도 대응하고 있어요. 조선 원전 호황의 동반 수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 부분에 따라 외국인 매수세가 삼영엠텍 같은 경우는 특히나 최근에 한 반년 정도 사이에 지분율이 10% 이상으로 급증하고 있습니다. 주봉 차트를 보시면 지금 5,000원 후반, 6,000원 초반 라인에서의 움직임으로 있는데요. 8월 11일경에 7,240원 최고점 돌파를 시도해준 뒤 긴 윗꼬리 음봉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이렇게 계속 retest 진행하면서 저점은 계속 높여주고 있는데요. 62평선과 22평선을 터치하면서 24년 말부터 이어지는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가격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20주 이평선이 닿는 5,500원 라인이나 60주 이평선이 닿는 5,000원 초반 라인에서 매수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현재 조선업계의 상황을 정리해보면 전 세계적으로 선박 수요가 급증하고 있고 특히나 친환경 선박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어요. LNG 운반선, 컨테이너선, 유조선 등 모든 분야에서 수주가 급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미국과의 군사적 협력까지 본격화되면서 조선업체들의 매출과 수익성이 동시에 개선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기존에는 중국과의 저가 경쟁 때문에 수익성이 약화됐었는데 이제는 고부가가치 선박과 군함 건조라는 새로운 성장 동력이 생긴 거죠. 특히나 미국 시장은 가격보다는 품질과 기술력을 중시하는 시장이에요. 우리나라 조선업체들이 가지고 있는 최고 수준의 기술력이 제대로 평가받을 수 있는 시장입니다. 앞으로 10년, 20년 장기적으로 봤을 때 조선업이 우리나라의 핵심 수출 산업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열리고 있어요. 현재 글로벌 조선업계에서 한국의 위치를 보면 고부가가치 선박 분야에서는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LNG 운반선 같은 경우는 전 세계 시장의 90% 이상을 한국 조선소들이 점유하고 있어요. 이런 기술적 우위가 바로 미국이 한국과 협력하려고 하는 이유입니다. 중국 조선소들도 물량적으로는 많이 늘어났지만 여전히 기술적인 격차가 상당합니다. 특히나 군함이나 특수선박 같은 경우는 단순히 많이 만드는 것보다 정밀도와 기술력이 중요한데 이 부분에서는 한국이 압도적인 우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유럽 조선소들은 이미 대부분 사양산업이 되어버렸고 일본도 예전만 못한 상황이에요. 결국 미국 입장에서는 한국과 협력하는 것이 가장 현실적이고 효과적인 선택인 거죠. 자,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오늘 다루고 있는 조선업 관련해서 더 자세한 분석 자료나 개별 종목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유튜브 제목 밑에 더보기를 보시면 파란색 링크가 보일 겁니다. 이거 클릭해서 한번 들어와 보시면은 입력하는 란이 나오는데요. 한 가지만 입력하셔도 되고 중복도 가능합니다. 첫 번째로 원하시는 항목에 체크를 해보시고, 둘째로 우리 구독자님들의 연락처, 연락받으실 연락처를 정확히 입력해 주세요. 이거 잘못 입력하시면 신청이 안 되거든요. 셋째로 현재 시청 중인 영상의 제목이나 종목 이름을 적어주시고 마지막에 동의함 체크하셔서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신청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원하는 항목 체크, 성함, 연락처, 영상 제목 또는 종목명, 동의함 체크, 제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주식을 할 때 어떻게 기준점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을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각종 종목이나 오전 오후 시황 브리핑, 기초적인 주식 교육, 그 외에도 리포트 자료들까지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곳이니까 안 들어오시면 손해겠죠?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방 링크 남겨놨고요. 채널 홈에도 이렇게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꼭 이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 눌러주지 않으셨거나 새로 방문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돈되는 정보, 더 도움되는 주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짧게라도 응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 내셔서 짧게라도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수익 하나만을 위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앞으로도 항상 꾸준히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